네덜란드령 섬 신트마르턴 BCH 법정화폐 공식 채택 법안 검토. 자, 비트코인 캐시가 지금 이번 주 상승률이 높게 나왔죠. 이번 주에만 25% 정도 올랐습니다. 근데 코인 이슈가 보니까 제가 많이 떨어졌을 때가 마이너스 한 50%, 60%까지 갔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한 30%? 마이너스 한 20, 30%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작년에 주었으니까. 자, 계속 갖고 있습니다. 아직 던지지 않았어요. 물론 못 던지니까 갖고 있는 거이기도 하고. 자, 근데 비트코인 캐시를 또 좋게 보니까, 자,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유투데이 따르면 카리브해에 위치한 네덜란드령 섬 신트마르턴 비트코인 캐시를 법정화폐로 공식 채택하는 법안을 검토하고 있다 라고 하죠. 그래서 뭐 통합국민당 대표 롤란도 브리슨이 해당 법안을 검토하고 있다면서 비트코인 캐시를 비즈니스에도 사용하고 거래에도 사용하고 저축도 가능하게끔 사용을 할 거다. 그러면서 지난주 보수를 BCH로 받겠다고 발표했다고 합니다. 자, 차재건님이 저랑 BK 비슷하시네요. 비슷한 시기에 구매를 했을 겁니다. 자, 신트마르턴이 어디냐면, 자, 뭐 이 정도 섬입니다. 큰 국가가 아니에요. 그냥 좀 자그마한 그 섬인데 너무 생뚱맞죠. 갑자기 비트코인 캐시를 법정화폐로 쓰겠대. 사실 비트코인 캐시를 법정화폐로 쓰기에는 어려운 감이 너무 어렵습니다. 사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작업증명 방식이기도 하고 수수료도 그렇고 속도도 느리고 소매 거래에는 적합하지 않죠. 그래서 이런 파트너십들이 뭐 우주안이라던가 이런 또 뒤에서 또 이렇게 세력들끼리 뭐 얘기를 했거나 입을 맞췄거나 아니면 그런 움직임들로 보이는데, 자, 굉장히 좀 조그마한 섬이라고 해요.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합니다. 약간 우리나라 뭐 한 거제도 같은 분위기도 하고, 자, 이런 식으로. 근데 물이 굉장히 맑다 그래요. 그래서 15개의 해변이 있는데 막 관광지로 막 이렇게 유명할 만큼. 자, 그래서 이렇게 생긴 데가 이제 뭐 그랜드 케이스 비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그 조그마한 섬에 네덜란드랑 뭐 프랑스 그 서로 중간에 있는 신트마르턴 섬에 비트코인 캐시가 법정화폐로 공식 채택이 됐다. 뭐 법안을 검토하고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이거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네덜란드 세인트 마틴 섬 비트코인 캐시 법정화폐 공식 채택 법안 검토. 프랑스랑 네덜란드 사이의 작은 섬이고 넓이는 뭐 88km제곱미터 정도의 수준의 소규모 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국민당 대표가 롤란드 브리슨인데 비즈니스에도 사용하고 거래도 하고 저축도 가능하게 하는 요런 거를 비트코인 캐시로 사겠다. 그리고 보수도 비트코인 캐시로 받겠다. 이번 주에 비트코인 캐시가 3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아까 보니까 한 25% 정도 상승을 했죠. 자, 비트코인 5대 천왕 뭐 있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리플까지. 코인 5대 천왕 이렇게 불리는데, 자, 그 중에 들어간 게 비트코인 캐시죠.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리뉴얼 되기 전에도 비트코인 캐시가 한 자리 위치에 있었습니다. 2018년도 상승장일 때 비트코인 캐시가 많이 갔을 때가 580까지 갔었어요. 그때는 이제 뭐 채굴장 세력 애들이 뛰었다 떨어뜨렸다 그냥 뭐 장난질 할 때가 굉장히 좀 심했기 때문에 비트코인 캐시가 580까지 갔었다는 거. 지금 이더리움 자리에 있던 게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근데 지금 너무 많이 무너져 있죠. 자, 이게 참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전에 있었고, 코인이슈도 지금 뭐 적은 비중 아닙니다. 웬만큼 있어요. 어느 정도 비중을 갖고 있는 게 비트코인 캐시고, 마이너스 뭐 40% 지금 30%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코인이슈가 이렇게 갖고 있으면서도 좀 아픈 손가락이라고 좀 하기에도 뭐하고. 자, 코인이슈가 좋은 코인 조건 4가지, 3가지를 말씀드렸었는데 4가지로 말씀을 드리자면, 자, 여보, 요것도 뭐 4가지 말씀드렸었었지. 자, 어떤 코인이 좋은 코인이다 말씀을 드렸죠? 좋은 코인 4가지. 첫 번째, 실질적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사업적인 수완이 좋고 실질적으로 매출이 발생하는 기업 관련 코인. 자, 우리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중에 리플 들어가 있죠. 코인이슈와 리플을 왜 좋아할까? 뭐 물론 방송 보신 분들은 분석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뭐 뒤집어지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왜 좋아하는지 알고 계시겠지만, 자, 리플 기업이 실질적으로 기업이 매출이 발생해요, 안 해요?
ODL 서비스 하면서 실질적으로 리플 기업이 매출이 발생을 하죠. 필리핀, 베트남 이런 그 emerging 국가들 자기네 나라 해외 노동자분들이 자기네 나라로 송금하는 송금 그 만을 리플 ODL로 쓰죠. 그러면서 거기서 발생하는 매출이 계속해서 지금 뭐 거의 순매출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작년에 3분기, 4분기 그 대조하면서 말씀을 드리면서 한 분 그 3개월 매출이 10억 달러였나? 아니면 뭐 6개월 매출이 10억 달러였나? 하여튼 그럴 겁니다. 계속해서 지금 기업 XRP 리플 기업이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알케미페이 실질적으로 기업을 갖고 있죠. 얘네들은 코인 회사가 아니고 알케미페이라고 실질적으로 오프라인에서 비자카드 이런 식으로 중간에 payment 기업입니다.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스텔라 똑같이 스테이블 코인 해가지고 매출 발생하고 있고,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말할 필요 없고. 자, 이런 식으로 앞으로는 2022년도에는 코인 이슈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미국이든 뭐 중국이든 일본이든 각 국가별로 CBDC가 나오게 되면은 CBDC가 기존에 나와 있는 알트코인들 역할을 하게 되는 그런 뭐 기준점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알트코인들, 시중에 나와 있는 알트코인들 98% 이상 없어질 거예요. 사라질 겁니다. 지금 솔직하게 말해서 업비트나 이런 데 가면은 뭐 좋은 코인들도 있겠지. 뭐 보라, 웨이브, 이더리움, 샌드박스, 에이다, 오미세고, 이오스, 솔라나 여기 기업이 실질적으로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지 없는지 아시는 분. 카이버 네트워크 좋은 코인이죠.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카이버 네트워크 기업 얘네 그 관련된 재단이 매출을 발생하고 있는지, 앞으로 어떤 그 비트코인 생태계에서 어떤 자리에 위치할 건지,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지 아시는 분. 2018, 2019, 2020, 2021 없어지는 코인이 1년에 몇천 개씩 없어집니다. 왜 없어질까? 2018년도에는 그냥 뭐 이런 외국인들 사진 걸어놓고 진짜 실체도 없어. ICO 막 해. 돈 다 받아. 받고 두 달, 세 달 막 트위터 관리하고 뭐 한대 사진 찍어서 보내고 그 돈 먹고 나르는 코인들 굉장히 많았죠. 지금도 있을까 없을까? 지금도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뭐 거래 그 사무실 이런 것도 임대 월세 해놓고 1000에 50짜리 하나 해놓고 트위터 관리하면서 직원들 4명 5명 돌리고 ICO 받아갖고 상장해놓고 국내 거래소도 뭐 해외 거래소도 상장시키고 유니스왑에서 통해가지고 그런 코인들 수두룩해요.
자, 그러면 앞으로 그런 코인들, 기업 코인, 기업 관련 코인들, 제가 금요일날 SK 관련해서 SK에서 발행하는 코인 제가 다뤄드릴 건데, SK에서도 발행하고 넷마블에서 발행한다고 합니다. 넥슨 발행하죠. NC소프트 발행할까 안 할까? 발행해. 앞으로 이젠 기업들, 삼성, 뭐 이런 LG, 현대, 뭐 뒤집어지는 기업들이 코인을 발행하는데 실체도 없고 그냥 일반 사무실 1000에 50짜리 그런 코인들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 절대 못 살아남죠. 앞으로는 기업 관련 코인 아니면 그 해당 코인의 기업이 매출이 진짜 발생하고 있는지 그거를 보셔야 됩니다. 이해하셨죠? 실질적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비즈니스를 진짜 하고 있는지, 안전한 코인인지. 롯데코인도 있어요 하시죠. 기업이랑 개인이랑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거 당연히 개인이 기업 못 이기죠. 자, 그럼 첫 번째 말씀드렸고, 두 번째, 채굴을 하고 있고 세력이 붙어서 가격을 펌핑시킬 수밖에 없는 코인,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코인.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 캐시가 여기에 해당이 됐었죠. 지금도 되고. 자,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중에 이더리움 클래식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사실상 파트너십 없어요. 비즈니스 없어요. 눈에 보이는 거. 생태계에서 뭐 레이어 2라던가 뭐 기술력, 속도력 떨어집니다. 다른 코인들보다. 파트너십 비즈니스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더리움 클래식이 왜 있냐? 앞으로 이더리움 채굴하는 작업장 생태계를 이더리움 클래식이 다음으로 가져갈 거다. 그리고 또 그레이스케일 또 자산 포트폴리오에 들어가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더리움 클래식 자금 들어가는 게 미국 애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 클래식이 지금 들어가 있는 겁니다. 채굴을 하고 있고 세력장이 붙어 있어. 채굴 세력장 애들 뒤집어지게 채굴하는 애들은 하루에 전기세만 7천에서 1억 가까이 냅니다. 그런 애들 돈 뒤집어지게 많죠. 그런 애들이 가격을 펌핑시킬 수밖에 없어. 왜? 자기네가 채굴하는 코인이 가치가 떨어져. 그럼 굳이 채굴할 필요 없죠. 생산성, 그리고 또 어떻게 돼요? 단가 계산했을 때도 원가 대비 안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코인을 띄울 수밖에 없어, 가격을. 어떻게 보면은 자, 이더리움 클래식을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 준비해 왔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가격이 이렇게 상승하는데도 일조를 한 게 채굴장 애들이 어느 정도 일조한 부분도 있을 겁니다. 물론 뭐 다 누가 이렇게 알 수는 없지. 누가 이렇게 가격을 올렸는지, 개인 매수세가 들어와서 올렸는지 정확히는 알 수는 없지만은 가격이 왜 올라가는지 제가 분석을 해왔어요. 채굴장 애들도 어느 정도 일조를 했다. 왜? 앞으로 본인들이 이제 이더리움 채굴장을 채굴하다가 이더리움 지분증명 바뀌면서 이더리움 클래식을 채굴을 해야 돼. 근데 이더리움 클래식이 가격이 낮네?
채굴 단가가 안 맞는 겁니다. 그러면 가격 거래소에서 매수 긁어 펌핑 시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캐시 2018년도 580만원까지 갔어요. 근데 앞으로는 2번 같은 경우에는 많이 힘들 거다. 트래블룰도 그렇고 뭐 자동 자전거래도 힘들고 앞으로는 이렇게 펌핑 시키는 게 전년도보다 2018, 2019, 2017 이럴 때보다는 굉장히 힘들 거다. 실제로 돈만 주면은 해당 코인을 가격을 올려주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회사들이, 브로커들이. 그런 식으로 다 올리는 거예요. 2018, 2019년 다 그렇게 했고. 자, 그럼 세 번째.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활동을 하고 영향력을 높여가고 있는 코인. 자, 이래서 코인이슈 포트폴리오가 과학이라고 하는 겁니다. 코인판에서 영향력을 높여가고 있고 생태계를 씹어먹고 있는 거. 자, 비트코인 말할 필요 없고, 이더리움, 디파이, NFT 생태계 거의 뭐 70%, 80% 이상 점유하고 있죠. 자, 폴리곤, 이더리움 생태계를 레이어 2로 해가지고 씹어먹고 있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지금 커지고 있어요. 자, 알고랜드 제2의 이더리움 자리 노리고 있고, 트론 생태계, 디파이, USDC, USDT 송금망 다 쓰이고, 디파이면 디파이, NFT면 NFT 안 하는 게 없어. 트론. 에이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생태계 NFT고 디파이고 뒤집어지게 하고 있다는 거. 이런 코인들 실질적으로 매출이나 이런 것들은 없더라도 어떻게 돼요? 앞으로 블록체인 상에서, 네트워크에서, 코인 네트워크 상에서 장래라든가 뭐 희망성, 가능성을 볼 수 있는 코인들. 트론도 아까 말씀을 안 드렸네요. 트론도 실질적으로 지금 비트토렌트, 우리 P2P 이용해가지고 매출이 발생하고 있죠. 또 거래소도 운영하고 있고. 자, 그런 식으로. 자, 자산운용사가 판매하는 암호화폐 ETF 상품에 속해 있는 코인. 자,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또. 자, 그레이스케일이 이따 보여드릴 건데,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에 들어있는 코인들이 코인이슈 포트폴리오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비트코인 들어가 있고, 이더리움 들어가 있고, 리플도 들어가 있다가 지금 SEC 소송 때문에 소송 끝나면 다시 들어갈 겁니다. 에이다 들어가고, ETC 들어가고, 스텔라 들어가고, 알고랜드, 폴리곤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뭘까? ETF 상품. 암호화폐를 암호화폐 거래소가 아닌 주식 거래소에서, 주식시장에서도 내가 갖고 있는 암호화폐가 판매가 돼. 거래가 돼. 그럼 그 코인은 어떻게 될까? 뒤집어지는 겁니다. 트론, 발키리 또 트러스트 상품 들어가가지고 유럽도 독일, 도이체베르체 거래소에 상장이 됐고, 미국에서도 판매가 되고 있고, 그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내가 무슨 코인을 사야 될지 모르겠고 어떤 코인이 좋은지 모르겠어. 그럼 어떻게 해요?
자, 그냥 유명 자산운용사가 만드는 펀드, 암호화폐 펀드, 뭐 주식으로 따지면 뮤추얼 펀드예요. 이것저것 좋은 코인들 다 몰아다 놓고, 일본 우리 SBI에서 리플 위주로 펀드 만들죠. 리플이 50% 들어가 있고 이더리움 30, 비트코인 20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 그럼 그 코인들, 그 포트폴리오를 사면 어떻게 돼요? 그 포트폴리오를 사시는 분들은 이 해당 그 관련 코인에 투자를 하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ETF 상품에 들어가는 코인들, 이런 것들을 다 골라가지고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우리 또 알고랜드 2억 달러 포트폴리오 들어갔죠. 누가 들어가요? 스카라무치 형님, 암호화폐 펀드에 알고랜드 들어가 있죠. 그런 식으로 ETF 상품에 속해 있는 코인들 담으시면 됩니다. 내가 모르겠어, 어떤 코인이 좋은지. 그냥 이렇게 담으시면 돼요. 코인 이슈가 다 알려드리죠. 그리고 또 뭐 에메랄드 등급 분들도 신규 추천 코인 해드리는 것들도 이더리움 또 생태계 뒤집어지는 거, 이런 것들. 자, 근데 비트코인 캐시로 다시 돌아오면 문제점이 있죠. 잦은 하드포크, 뭐 비트코인 ABC, 뭐 또 e캐시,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하드포크를 해가지고 액면 분할을 하게 되면은 주식이랑도 마찬가지야. 카카오가 뭐 카카오뱅크, 뭐 카카오 또 뭐 있죠? 여러 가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죠. 그러면 처음에 있던 숙주 역할을 하는 카카오 주식은 힘을 잃게 됩니다. 왜? 왜 잃게 될까? 자, 내가 비트코인 캐시 너무 팬이야. 너무 좋아해. 비트코인 캐시를 이번 코인판에 들어와서 사고 싶어. 근데 비트코인 캐시에서 이렇게 떨어져 나온 뭐 비트코인 ABC, 또 이캐시 막 이런 코인들이 있어. 그럼 이런 코인들은 가격도 저렴하네, 싸네. 비트코인 캐시를 사려고 들어왔다가 걔네들로 나눠지는 겁니다. 어차피 비트코인 캐시가 갖고 있는 회사 코인이니까 펌핑 하겠지. 그렇게 되는 겁니다. 분산되는 거예요, 투자가. 잦은 하드포크, 요거 안 좋죠. 가슴이 아픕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도 코인이슈도 비트코인 캐시 지금 갖고 있는데도 비즈니스가 없어, 실질적으로. 회사가. 트위터나 이런 것들도 관리가 안 돼. 비트코인 캐시 공식 트위터가 없습니다. 뭐 코인이슈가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공식 트위터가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 마케팅도 안 돼. 그냥 2018, 2019 그냥 채굴 해가지고 가격 펌핑하고 거기에 그냥 있는 것 같은, 뭐 스마트 BCH 해가지고 뭐 기술이라든가 업데이트, 뭐 업그레이드 뭐 이런 식으로 세인트 마틴섬 비트코인 캐시 법정 앞에 하고는 있는데 다른 코인들에 비해 너무 좀 현저히 떨어져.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비트코인 캐시가 좋다 나쁘다 떠나서 단 가격은 반드시 상승할 코인이다. 왜? 자각증명 방식 코인이고 채굴장 애들이 건드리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가격은 반드시 상승한다. 이런 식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이 뭐 증명을 해주지, 가격이 최고다 그러신 분들은 비트코인 캐시 담으셔도 상관없어요. 가격은 올라갈 겁니다. 단 오래 갖고 갈 코인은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비트코인 캐시도 좋지만 요거보다 더 좋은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다. 시중에는 폴리곤, 알고랜드, 스텔라, 트론, 뭐 이더리움 클래식 이런 코인들이 많기 때문에 알케미 페이까지 뒤집어지게 많다는 거. 자, 그래서 뭐 코인 이슈가 개인적으로도 좋아해요. 좋아하고 하는데도 아직도 보유 중이고 마이너스 40%인가 그럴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을 드릴 거는 투자에 있어서 가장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이랑 지금 구독하시는 분들, 시청자분들은 요거는 실시간 방송하면서 말씀을 드렸던 건데, 내가 코인을 분석하고 코인판을 바라봤을 땐 객관적이고 어떻게 돼요? 주관적인 거는 아예 떨쳐내야 됩니다. 객관적이게 분석을 해야 되고, 그리고 남이 봤을 때, 제3자가 봤을 때, 내가 이 코인 안 갖고 있어, 그런 사람들이 딱 봤을 때 고집을 버려야 돼요. 안전성 중요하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거 고집 버려야 됩니다. 코인 이슈가 포트폴리오 바꾸면서 힘들었을까 안 힘들었을까? 그때 말씀을 드렸죠. 코인 이슈 포트폴리오 이거 짜면서 비트코인 캐시를 빼면서 내가 지금 아직까지도 갖고 있고 10가지 문항을 만들어가지고 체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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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 안 되면은 딱 미달시키고 떨어뜨리고, 그렇게 해서 비트코인 캐시가 빠진 겁니다. 고집 부리면 안 돼요. 내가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그 코인 간다? 좋다? 리플 내가 많이 갖고 있어. 코인 이슈와 리플 SEC 소송 장 안 좋으면은 2,000원 많이 가도 2,000원이래. 코인이슈님, 리플을 내가 지금 1년 2년 동안 갖고 있었는데 고작 2,000원 밖에 못 가요? 잘못하셨네요. 분석을 똑바로 하세요. 욕하고 막 이래. 댓글 쓰고. 본인이 듣고 싶은 얘기 듣고 싶으면 방송을 볼 필요가 없는 겁니다. 솔직하게 유동성이 안 되는데 리플이 4,000원, 5,000원 간다? 물론 그런 방송들도 있겠죠. 리플 5,000원 가네, 10,000원 가네, 뭐 세력들 다 막 얘기하고 뭐 하고. 될까 그게? 내가 피같이 벌은 돈, 힘들게 벌은 돈 갖고 투자를 하는 건데 절대 안 됩니다. 자, 내가 좋아하는 방송을 보고 있어. 내가 좋아하는 BJ, 유튜버 방송을 보는데 그 방송이 밀고 있는 포트폴리오가 3년, 4년 동안 똑같아. 무슨 뜻일까?
3년 4년 동안 똑같아. 두 가지 중에 하나죠. 이 코인 저 코인 좋다고 말했으니까 번복하면 안 되죠. 안 되겠죠. 믿음을 잃겠죠. 신용을 잃겠죠. 누가 봐도 안 좋은 코인이야. 그런데도 좋은 코인이라고 할 수밖에 없어. 왜? 신용을 잃으니까. 자, 코인판이나 주식판이나 트렌드가 있습니다. 우리 2018, 2019년도 웹 3.0 코인 알고 계신 분, 2020년도에 코인판에 들어왔는데 NFT 관련 코인들 담으신 분, 지금 시대가 바뀌었어요. 2022년도죠. 지금은 메타 아니면 NFT, 웹 3.0 이런 그 유망한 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시장입니다. 근데 2018년도, 2019년도 예전 코인들 그거 좋다 그러고 계속해서 갖고 가는 거 모르겠어요. 물론 예전 코인이라 해서 안 좋은 건 아닙니다. 근데 그게 포트폴리오를 딱 짰을 때 하나도 바뀌지 않는다. 그거는 문제가 있어 보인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산시장은 1분 1초마다 다르고 트렌드가 바뀝니다. 웹 3.0이 뭐예요? 뭐 NFT가 뭐예요? 메타버스가 뭐예요? 오늘 좋던 게 내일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예요. 트렌드에 맞게 좋은 코인들 포트폴리오 리뉴얼해서 구성해서 갖고 가야 되는 겁니다. 코인이슈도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 포트폴리오 리뉴얼 돼서 수정하고 비트코인 캐시 빠지고 세 가지 추가돼서 지금 이렇게 포트폴리오가 나온 겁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보시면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상위권에 있어요. 검색량이. 그만큼 많은 분들이 인정을 하고 있고 지금 뭐 가격 상승도 보이시죠? 자, 포트폴리오도 과감하게 선택을 하셔야 돼요. 내가 만약에 보는 그 방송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밀고 있는 코인들 포트폴리오가 아무리 봐도 안 좋은 코인들이야. 좋지 않은 코인들, 옛날 코인들이야. 그럼 어떻게 할까? 그 방송을 계속해서 보면서 정으로, 좋아하니까 애정으로 계속해서 그 포트폴리오를 담아야 될까? 피 같은 돈을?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가장 큰 문제점, 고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고집을 버리셔야 돼요. 방송하시는 분이나 투자자 분들이나. 코인이슈도 마찬가지예요. 비트코인 캐시 아직도 고집 갖고 있습니다. 좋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현실은 아니야. 비즈니스가 없어. 솔직히 말해서. 잦은 하드포크, 마케팅도 없어. 차라리 요거 담을 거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그냥 폴리곤, 알고랜드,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자금력 뒤집어져. 폴리곤 말할 필요 없고.
이런 코인들 담을 것 같아요. 알케미페이, 블록체인계 어떻게 돼요? 비자, 마스터카드. 알케미페이가 얼마 전에 그 기업 가치가 100억 달러라고 나왔더라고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뒤집어져요. 이런 코인들이 많은데 굳이 틀린 건 틀렸다고 인정하고 솔직하게 맞으면 맞았다고 자랑하고 뭐 생색도 좀 내고 또 그런 점들을 또 코인이슈 가족분들 좋아해 주시고 방송 보시는 분들 그것 때문에 봐주시는 분들이 많고 아시겠죠? 기회비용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유망한 코인들 요걸로 구성하는 게 낫다. 메타, NFT, 웹 3.0 시대에 뒤처지지 마세요. 시대에 뒤처지는 포트폴리오를 갖고 밀고 있는 그거는 투자 시장에서도 한참 밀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비트코인 캐시 갖고 계신 분들 그러면 코인 이슈도 마찬가지예요. 손절 안 됩니다. 요거 갖고 가시면 무조건 우리 2023, 24까지 갖고 가시면은 구매하셨던 금액보다는 그 수익을 보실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비트코인 캐시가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처럼 뭐 80%, 90% 오르면 그때 분할로 수익권에 계신 분들은 분할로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인 이슈도 지금 분할로 정리를 할 생각인데 가격이 안 왔어. 아직 마이너스 30%, 40%야. 상승장에 던지거나 아니면 제 매수가가 너무 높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상승장에 던지시면 됩니다. 갖고 가시면 돼요. 코인이슈님 비트코인 캐시를 팔아서 그걸로 갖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갖고 계세요. 손절은 안 됩니다. 코인판에서 손절하는 거 자발트 손절하는 거예요. 메이저 코인들 손절하는 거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